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신서버 벤아트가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규 유저분들이 빠른 성장을 위한 무과금 일에서 사십 레벨 초반 명중 올리는 아홉 가지 방법과 꼭 알아야 할 것들, 매일 해야 될 것들, 초반 성장 도움되는 쿠폰번호 세 개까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쿠폰번호 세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기존부터 있던 쿠폰인데 신규분들이나 기존분들이 신규 계정으로 하신다고 하면 쓰시면 되겠고요. 쿠폰 등록 방법은 환경 설정의 계정에 쿠폰 등록을 누르셔서 골드가 필요해, 쿠폰이 지급됐죠. 강화 주문서가 필요해, 영약이 필요해. 뭐 쿠폰 보상이 크진 않습니다. 그래도 초반에 도움이 되는 공격 속도 영향, 그 다음에 방어하고 이 공격 영향을 주기 때문에 꼭 사용을 하시기 바라고요. 초반에는 이 강화 주문서도 하나하나가 소중하기 때문에 꼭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황금 토템 세 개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 등록 한 번만 하시면 앞으로 나오는 모든 크리에이터 쿠폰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프라시아전기 오픈부터 해가지고 쿠폰 계속 보내드렸습니다. 후원 등록 하시는 방법은 여기 추천 크리에이터 누르셔가지고 후원코드 복사, 그 다음에 후원하기 누르셔서 자, 후원 등록하시면 됩니다. 메인 에피소드가 완료될 쯤이면 삼십 레벨이 될 거고요. 되자마자 상점에 빛나는 시작에서 일 골드의 소환상자 일 번을 구매를 해서 이제는 희귀 형상, 희귀 탈 것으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삼십 레벨 이후부터는 전기 에피소드로 레벨을 올리시면 되는데요. 진행을 하다 보면은 이 빗나감이 뜨고 막힐 거예요. 자, 그럴 때는 바로 다른 에피소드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총 네 개의 에피소드를 진행을 하고 이제 더 이상 진행이 힘들다 하면 한 삼십팔이나 삼십구가 돼 있을 겁니다. 자, 그럴 때는 바로 이제 마을에 와서 파란색 퀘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파란색 퀘스트가 삼십육 레벨이죠. 마을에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파란색 퀘스트를 받은 마을에서 의뢰 퀘스트 같은 레벨대를 받아준다면 동시에 깨줄 수가 있겠죠. 자, 마찬가지로 노란색 전기 퀘스트도 하면서 이 파란색 같은 레벨대 같은 지역 이 파란색 퀘스트도 이 마을에서 받아줘가지고 동시에 진행을 하면 좋겠죠. 사십 레벨이 됐다면 상점에 빛나는 시작에 오셔가지고 이제는 소환상자 이 번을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 골드고요. 자, 구매를 해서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영웅까지 최대 나오게 되거든요. 영웅을 뽑으면 사십오 레벨 이 업하는데 무과금으로서는 정말 빠르게 할 수가 있으니까 나와주면 좋겠죠. 자, 탈 것부터.
영웅 한 마리 주세요!
꽝. 아, 끝. 열 번 하는 동안 한 번이 안 나왔어. 마법 피해장!
오케이, 명중, 오케이.
오, 원거리 명중.
의뢰 퀘스트는 매일 해야 되고요. 나중 되면 본캐 포함 부캐도 의뢰 퀘스트를 하게 됩니다. 자, 그때는 이제 파벌 의뢰캐만 하게 될 거예요. 의뢰캐 열 번을 하고 나면 의뢰 보스캐 한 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상으로 태양증표, 부활의 증표, 골드, 희귀기록, 파벌 후원템, 심연잉크, 삼십구, 사십일 레벨 사냥터에서 전기 퀘스트를 하다 보면은 진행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이 명중이 낮아서 더 이상 바뀌지 않는 건데요. 그래서 명중을 좀 더 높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기억회복을 들어가시면 이 기간제 기억회복을 할 수 있는 이런 템들이 있어요. 자, 명중과 피해 저항, 뭐 스킬 명중을 올려주죠. 자, 그래서 자, 바로 이렇게 기억회복을 했습니다. 기억회복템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재전을 하다 보면은 이 크런산 양모, 이 기억회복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템을 줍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깨다 보면은 저렇게 명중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리네아의 미래라는 재전이 있습니다. 또 이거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 파이렉트 에테르라는 이 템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이걸 가지고 명중을 올려주는 이 기간제 템을 제작을 하면 됩니다. 마을 제작에서 이벤트를 눌러보시면 포스코 그린스틸 배치도 이 기억회복 아이템입니다. 자, 이것도 하나를 제작해서 예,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 정제된 포스코 그린스틸 보이시죠? 영영한 이 빛나는 그린스틸 이 세 개를 제작을 해서 쓴다면 초반 이 성장할 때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템을 맞추실 때 이 반지가 명중이 많이 올라가거든요. 투풀짜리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 강하고 투풀짜리는 명중이 삼이나 차이 나기 때문에 꼭 투풀짜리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 강화를 해서 이 반지를 먹게 되면 삼 강도 도전을 해서 어, 삼 강을 하게 된다면 명중이 이가 차이 나기 때문에 이 투풀과 삼 강 도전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무기 부분하고 이 특화 장비 부분이 이 명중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 명중이 올라가는 이 무기와 특화 장비도 마찬가지로 강화를 해서 쓰셔야 됩니다. 사냥을 하다 보면 파편을 얻게 되는데요. 메뉴에서 마을 제작을 눌러서 일괄 제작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등급, 일반, 고급 전부 다 여기 다 전부 다 체크를 하고 제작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기억 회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공격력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해주시고요. 이 명중도 꼭 해주셔야 되겠죠. 자, 이제 육 강 하려고 이런 거 주문서 쓰는 거 보다는 그냥 공헌을 하면은, 자, 해보겠습니다. 이 결사 증표하고 이 타래를 주거든요. 이 타래로 뭘 할 수가 있냐? 이 아키를 성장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아키 성장을 하면은 아키 강화를 통해서 능력치를 올릴 수가 있는데요. 초반에는 명중이 중요하니까 다음 거 이 레벨 때는 명중을 전부 올려주는 게 좋겠죠. 키우다 보면 이 희귀 기록이 쌓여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걸 가지고 아이템을 확률적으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 기타에 가서 일단은 이 기록서로 확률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십 퍼센트 확률로 기록서로 바꿔줍니다. 성공을 해야 돼요. 어, 대성공. 그리고 특수 파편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희귀장신구 기록서 하나로 희귀장신구 특수 파편을 제작을 할 수가 있죠. 이 장신구 중에서 팔찌가 명중이 좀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팔찌를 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기존보다 명중이 삼이 올라갔고요. 공격력이 이 올라갔습니다. 마법 부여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초반에 일 레벨 템, 십오 레벨 템도 주거든요. 이제 교체를 하면서 이거는 기억회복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을에 오시면 자파상점에서 공격력약을 팝니다. 공격력 삼, 추가 피해 오, 명중 삼. 초반에는 이 공격력 추가 피해 명중 삼, 명중이 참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거는 매일 구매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소마도 항상 사용을 해야 돼요. 명중을 올려주죠. 소마 피해하고. 새벽 다섯 시가 되면 결사에 와서 지원하기를 눌러서 백 회까지 완료를 해야 됩니다. 백 회 완료를 하게 되면 뭐 결사증표, 추종자 학습서, 추종자 계약을 줍니다. 결사증표는 결사 상점에서 각종 아이템들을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추종자 학습서는 추종자 레벨을 올리는 데 사용됩니다. 추종자는 항상 파견을 보내야 됩니다. 파견을 하게 되면 결사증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섯 시가 되면 상점의 교환소 골드탭에서 이 주문서는 무조건 전부 다 구매를 해주시고요. 형상 소환도 이 뽑기권도 전부 다 구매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 추종자 계약도 구매를 해주시고요. 일주일에 한 번만 구매를 하면 되니까 당연히 구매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후원 등록 한 번만 하시면 앞으로 나오는 크리에이터 쿠폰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프라시아전기 오픈부터 지금까지 계속 쿠폰 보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여 각종 도움되는 꿀팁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후원 등록 부탁드립니다. 아, 후원 연장 부탁드리고요. 후원 등록 하시는 방법은 상점 크리에이터 후원 들어오셔서 후원코드 쿠영샵 이팔오육 등록하시면 되고요. 후원 연장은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 대상자 관리를 누르셔서 후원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쿠폰 신청 방법은 후원 등록과 연장을 하셨다면 유튜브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구글폼 설문지 오픈톡 두 가지 방법 중에 편한 방법으로 신청 주시면 쿠폰이 나오는 당일 바로 우편 보내드립니다. 쿠폰 정보는 쿠폰 톡방에 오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